감기 김병준. 봄보다 한 발 먼저 그녀가 찾아왔다. 가털처럼 떠돌다 들어앉은 곳이 하필이면 내 몸이었나. 봄 짝짓기가 그리웠는지 둔감한 노구라도 끌어당기고 싶었나. 허한 뼈마디를 비집고 들어와 한바탕 살아보자고 한다. 낮에는 햇솜 같은 여린 불씨의 애무 정도로 시작하는가 싶더니 밤엔 가시엉겅퀴처럼 들러붙어 이건 전쟁이 아니라 사랑이라 속삭인다. 지독한 흡착. 한 열흘 봄색시와 살림 차린 셈 치자. 신열을 덮은 이불 속에서 실컷 뒹굴다가 기척도 없이 사라지는 뒤끝 없는 외도. 불같은 동거의 흔적으로 하얀 약봉지 하나 남겨둔 채 그녀는 떠나갔다.